디어클레어스 선크림.
아주죠, 아주.
아즈저 정말 듬뿍.
맞아, 듬뿍 발라야 해.
가끔 로션이 바르기 귀찮을 땐 이거를 엄청 많이 발라준답니다.
그래도 로션 바르세요, 언니.
어. 어 하다가 로션 먹었어.
아니, 키가 작으시네요.
다리가 길어서요.
다리가 정말 기시죠? 저는 허리가 길어서요. 그거 아시죠? 저는 임-, 쌍둥이 임신하면 애가 위아래로 서 있을 수 있어요.
아니 근데 언니 원래 키가 크시잖아요.
됐고요. 이거 바르실래요?
뭔데요?
라이트 풀씨 이거 알아?
인스타그램에서 되게 많이 봤는데? 그
여기 좀 촉촉해. 아, 이거 내, 이거 넣어주려고 갖고 왔는데.
뭐예요?
거울인데? <laughs> 이거 아니고 거울.
<laughs> 이거 넣어주려고 갖고 왔는데 하고 내려놓는 거. 당연히 하소연 그 뭐야 인스타그램에서 이렇게 이렇게 눈물처럼 똑똑 떨어뜨려가지고 그 화홍 브러쉬 같은 걸로 싹싹싹 바르면 아주 그냥.
맞아, 하세요, 하세요. 근데 그거 브러쉬 화홍 아니고 맥인 거 아시죠?
아 그래요? 아 그럼 그냥 손으로 할게요.
아니야, 잠깐만, 맥도 있단 말이에요.
<laughs> 아니 아니야. 프라이머예요 이거?
베이스.
좋아요.
되게 촉촉해가지고 기초로도 촉촉함이 채워지지 않는 상황의 사람들이라면은 추천. 근데 막 유분기 안 올라오게 해주고 그러진 않고
건조함 잡아주면서
밀착력 좀 올려주고.
냄새가 되게 좋다.
예, 약간 이래서 이렇게 밀착시키면서 이렇게 발라줘야 돼.
저는 언니 get ready with me 할 때 프라이머 바를 때가 뭔가 제일 기분이 좋아요. 손 모양이 되게 찰져요.
찰지니? 알잖아요. 감각은 없지만 테크닉이 있는 거. 더블웨어 소프트 글로우 매트야.
소프트.
이거.
Glow matte?
어.
Glow가 치고 들어올 때 아닌데 매트인데 이런 건가?
모르겠어. 그거는 이제 샌드 색상인데 나랑 다른가 봐.
응? 왜요?
패키지가 똑같은데 제품이 다를 수가 있어, 에스티로더가. 한번 써보라고. 왜냐면 우리는 메이크업을 대충 하고 나갈 거니까.
어차피 마스크 쓸 건데요 뭐.
근데 마스크 써도 나 피부가 너무 빨개가지고 메이크업 피부 한 거랑 안 한 거랑 다르다.
응.
뭔지 알아?
그럼요. 저는 여기 여드름이 이천십 년에 났었다.
있다. 어. 근데 나, 난 진짜 어떤 사람들이 이런 말도 안 된다 생각할 수 있는데 고수 같은 여드름은 예쁘고 귀여운 여드름이라고 생각했어.
이천오 년에 났었다. 응.
피부 예쁜 사람은 아예 바라지도 않고 아, 저 정도 느낌의 여드름이기만 해도 좋겠다.
어, 맞아, 맞아, 맞아. 뭔지 알아, 뭔지 알아. 완전 전체가 우둘두둘했었을 때는 그런 생각했었어요.
그래, 전체가 우둘두둘하고 뾰뾰뾰뾰뾰 나는 건 달라.
응. 응, 응, 응. 응. 맞아, 맞아.
이런, 이런 건 진짜 어른들이 흔히 말하는 여드름 꽃, 내 인정한다고.
맞아, 맞아, 맞아.
근데 근데 그건 여드름 꽃이라고 할 수 없어. 당신이 좋다고 했던 이걸 쓰세요.
아, 이거 좋아요.
아, 대고 쓰세요? 그럼 제가 덜고요.
아, 이거 털어주세요.
직접 쓰세요.
근데 이거 촉촉한데요? 뭐가 매트하다는 건지 모르겠어요.
와, 어, 소프트 글로우 매트?
아까 어, 매트인데
어, 맞아, 촉촉해. 근데 왜 매트가 들어가는지 나도 좀 의문이야. 어, 양말.
<laughs> 양말이에요, 이거?
약간 변태 양말 같네요.
변태라는 단어를 좋아해.
왜요?
되게 정감 있지 않아? 제, 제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은 변태입니다.
변태. 근데 약간 언니 영상을 보면서 변태 같다는 생각을 한 것 같아. 뭐지? 이 사람? 왜 이렇게 말을 많이 해?
나한테
<laughs> 막 약간 어.
뭐지 이 사람? 이 얘기 되게 많이 해.
근데 빠져든다? 헤어나올 수 없어. 그리고 그때는 그런 영상을 언니가 매일매일 올려줘서 내가 거부할 수가 없어. 그녀가 영상을 올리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청순한 거니까 바비브라운의 골든 핑크를 우리 정말 오늘 둘 다 청순하게 해보자. 이거 진짜 예뻐. <laughs> 너무 블렌딩 안 됐니?
<laughs> 티났어요? 거짓말을 못해서.
거짓말을 못해.
진짜. 화려한 조명이 나를 비추네. 저희 트루 언니가 이런 짤, 깡, 일일 일깡 이런 거 몰라요. 그래서 우리 언니 편집자분들이 너무 좋은 게 이런 짤을 알잖아. 짤 관련된 언급하면은 이,
저 선생님 지금 오, 오디오 너무 많아서 우리 편집자 선생님 힘드시거든요.
이 언니였으면 그 장면 잘랐을 거야. 뭐야? 갑자기 고수 왜 저런 화려한 조명이 왜 비쳐? 이러면서 잘랐을 거다? <laughs> 살려주실 거죠?
자를 거예요. 이상한 짤 넣지 마세요.
화려한 조명이
요즘 팔레트 왜 이렇게 비슷하냐? 느낌 진짜 비슷하지 않아? 봐봐, 실물 봐봐.
그러네? 약간 디자인도 비슷하네?
요즘 색조를 외메랑 에스쁘아가 진짜 잘해. 오늘 나는 청순할 거니까 요거를 할게. 누디 로즈. 로.
이 오, 이쁘다.
그치?
저는
근데 이거 컨실러는 일부러 붙인 거야?
얼굴 면적이 커가지고 못 봤어요.
아니야.
저 오늘 보라색 옷을 입었으니까 아, 꿀돈.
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너무 나는 눈에 색채를 많이 넣지 않겠어. 이거 꼭 써. 이백칠 에이.
아, 저 이거 가져왔어요.
그래도 그냥 그거 써.
아, 언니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
나도 또 있어. 내가 그럴 줄 알았어. 그래서 또 있다고 빨리 말한 거야. 무슨 생각하고 말하는지 딱 알거든. 이게 바로 인프피의 특징입니다, 여러분. 인프피?
인프피.
인프피.
아, 인프피.
그냥 우리 바로 음영 가자, 음영.
아.
요거랑 요거랑 나는 살짝 섞어서 난 더 음영을 덜 줄 거야. 이거 왜 섞는 줄 알아?
음, 왜요?
뷰티 유튜브 영상에서 섞어주면 <laughs> 조색 잘하는 거 같거든.
있어 보여. 어. 근데 이미 발랐는데 어떡해요, 언니?
그냥 괜찮아.
뭐가 괜찮아요? <laughs> 아니, 살짝 톡톡만 해줄게요, 요 앞쪽.
그래요.
자기 얼굴 아니라고 진짜. <laughs> 너무하네. 그리고 프로 뷰티 유튜버처럼 보이는 방법.
아, 이거 해줘야 돼. 이거 한때 유행했어.
요거 해줘. 어, 맞아.
그러면은 댓글 달렸어. 언니 톡톡 치는 거 좀 시끄러워요.
아!
이렇게. <laughs> 근데 다시 한번 들어보면 좀 시끄러운 것 같기도 해. 영상을 올리고 나서 시끄러운 게 발견이 돼도 이미 업로드 된 건 방법이 없어.
음, 그럼요. 그렇.
그러면 난 약간 똥줄 탔어. 이거 다음 영상에서 빨리 나 이런 사람 아니라는 거 빨리 설명해줘야 되는데 내가 시끄럽게 안 할 수 있다는 거 빨리 말해줘야 되는데 그러다가 매일매일 영상을 올린 거야.
멋있어 보이려고 한 거예요, 또 언니 이러지 마.
어, 맞아 맞아.
목 이렇게 빼고.
필리밀리에 이게 삼천오백 원짜리거든? 나쁘지 않아. Not bad.
음, 얼마예요?
삼천오백 원이라니까?
아, 잠깐만. <laughs> 제가 배고픈가 봐요. 저는 요거 쓸게요. 피카소 칠일칠.
아, 이거 좋지. 한번 해보고 싶은 게 있었어. 에스쁘아의 이 블러셔를 넓게 넓게 한번 발라.
어?
아, 너 여기 되게 부자다.
그쵸?
어.
광대부자에 거의 토마스 기차의 볼급.
어쩜 이렇게 탱탱해? 나 어노잉 오렌지 닮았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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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진짜 청순해.
<laughs> 닮았어요.
부, 무드 있지 않냐, 근데?
오! 어, 뭔가 달라졌어. 뭐 바른 거야? 이거?
블, 블러셔, 블러셔.
이거?
이거. 어.
제가 아까 이거 바를 때 언니가 그만 바르라고 막 그런 거.
앞에 발랐잖아요, 어머니.
<laughs>
아이라인 펜 써줘, 펜.
붓펜 아니면 그냥 펜.
펜스!
<laughs> 펜슬!
하나 배웠거든. 어.
찐갈색 할게요, 그러면.
안 돼, 안 돼, 안 돼. 연갈색.
아, 연갈색.
아, 넌 청순하단 말이야. 여기 있다. 이거 써봐. 이거 죽는다.
죽어볼게, 한번. 오, 되게 이렇게 갑자기 빡 발색되는 그런 게 아닌데 아주 은근슬쩍 올라오는 얌체이 같은 아이라이너.
그렇지, 맞아.
어, 이런 컨텐츠 재밌다. 옆에서 계속 참견하는 <laughs> 컨텐츠.
편견 아니거든.
어, 참견트루, 참견트루. <laughs> 참, 참트루. 어, 기분 좋아.
아, 고수 눈이 꼬리를 빼면 꼬리가 확 보이는구나.
네, 눈 처져가지고 지금 망한 거예요, 지금.
그럼 어떻게 해야 돼?
<laughs> 잠시만.
에스쁘아의 엔젤리카, 이거 내가 진짜 좋아해.
어, 이쁘다.
아, 진짜 이런 말 하면 너무 자존심 상한데 어릴 때 은성 오빠랑 결혼하고 싶다 생각을 진짜 많이 했었어.
네.
저 오빠랑 한 번만 사귀게 해주세요 막 기도하고 그랬어.
오.
진짜 자존심 상하겠지.
뭐가 자존심 상해요. 사랑은 약간 자존심 구겨가면서 하는 사랑이 참 예쁘거든요.
자존심 상하니? 그 자존심은 상대가 구겨줘야지 내가 구기고 싶진 않거든. 그냥 내가 그 생각을 했다는 자, 사실 자체가 그게 싫다니까? 그 뭔지 알지?
아, 이거 의견 공유 아니고 그냥 세뇌 이런 세뇌?
드라마. <laughs> 내 말은 그렇다고.
세뇌 주입 이런 거예요?
<laughs> 대화 안 되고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말 지금 하고 있는 거야.
<laughs> 아, 아, 그렇구나. 저는 펄 발라줄게요. 눈 밑에.
눈 밑에요?
여기. 컨펌 받았죠?
나는 네. 좀 원래 외로움을 많이 타는 사람이었다. 그랬는데 오히려 결혼을 하고 나서 조금 더 독립심이 더 생긴 느낌? 리더십이 생겼었다.
본인이 본인 리더십 생겼다고 얘기하기 쉽지 않은데.
나 되게 리더십 있는 스타일이거든.
<laughs> 근데 그래 보여요.
그래서 그거 알아? 심리검사 같은 거 할 때 리더십 있고 싶어갖고 리더십 있냐고 하면 yes 이렇게.
음. <laughs> 무조건.
좋아요. 교회 다니고 하면 일 많이 하거든.
네.
그때는 나대는 거 좋아했어. 집에 와서 너무 나댔나 하고 좀 후회하고.
네.
그리고 또 인프피들이 그렇거든.
음. 치약같이 생긴 마스카라.
근데 그거 좋죠.
좋아요. 세밀하게 발리면서 너무 없게 발리지도 않으면서.
근데 왜 이렇게 당신은 눈썹 숱이 많으세요?
저는 몰랐는데 속눈썹이 숱이 있다는 소리를 많이 들었어요. 근데 그 말을 듣고 그 이후에도 저는 잘 모르겠어요.
어.
이게 많은 건지.
아, 숱이 많아. 나 봐봐. 나 청순하지, 속눈썹도.
네.
막 올릴 게 없잖아. 우리 영어 선생님이 가르쳐 주셨는데 마스카라를 바를 때는 이렇게 묻혀주래.
네. 아, 잘 발리는데요? 생각보다?
그치? 이게 디올의 아티스트가 이렇게 했대.
더 얇게 발려요. 약간 그 촉촉한 진짜 막 색조 하나도 없고 막 촉촉하고 맑은 느낌 낼 때는 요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너 이거 발라봐.
네.
Mull it over. 이게 양이 진짜 많이 나오거든?
어. 어, 되게 봉 특이하게 생겼다. 면, 면봉 같이 생겼어.
그치? 빡빡 나와. 조심해.
음.
어, 가만있어 봐. 어, 너 되게 채도가 높게 올라오는구나.
입술색이 진해서 그런가?
아니, 아니, 살짝만 쭉 올라오면은 청순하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 좋아, 좋아. 나도, 나도.
요런 느낌.
거울이 왜 이렇게 더럽지?
<laughs> 이것만 발라요 혹시?
아, 색도 참아야 돼.
아, 나는 옷 때문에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야.
<laughs> 이거 바르면 안 돼요?
뭐 바를 건데?
가운데.
타투? 안 돼!
아, 조금만. 아, 조금만.
너무 세!
<laughs> 조금만.
안 돼. 빨간 거 바르려면 차라리.
아, 제가 바를게요.
안 돼, 안 돼.
아, 아.
손가락 대나, 손가락.
올라갈 양이 아니야.
아, 빨리 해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예쁘다.
없는 거보다 나아요. 만족스러워.
요즘 이 페리페라 헤이즈 그레이가 진짜 잘 나왔어, 색깔이.
네.
얘를 싹 묻혀가지고. 아, 너는 더 진해도 되는구나, 쉐딩이. 나는 쉐딩하면 엄청 티나거든.
저는 티 안 나요.
내가 저쪽은 멀어가지고 너가 해.
주세요, 그러면. <laughs> 제가 할게요.
나 먼저 하고.
티는 안 나도 그냥 살짝 스쳐주는 게 기분은 좋더라고요.
아, 진짜 너무 예뻐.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기분, 기분 내려고 하는 화장.
엔젤리카 너무 예뻐. 이렇게 해서 메이크업이 끝났습니다. <laughs> 저요. 저 끝났으면 끝난 거예요. 엔딩 멘트하고 마칩니다.
노, 노로.
저와 <laughs> 여러분 모두 소중합니다.
안녕. 저도 메이크업 끝났습니다. 내일을 위해 오늘 행복하세요. 안녕.